가을에는 가죽 자켓을 입고 나뭇잎 떨어진 길을 걸으며 고독에 잠긴다. 짙어가는 가을색에 나무 한 그루 한 그루마다, 가로등 하나하나마다 외로움이 가득하다. 팍팍한 남자의 가슴에 불을 지르는 이 계절. 온몸을 흐르는 고독을 다 씻어내고 싶다. 머리는 여름에 밟히고 꼬리는 겨울에 먹혀 몸통만 남은 이 가을의 처량함. 그저 조금 서늘하다. 추운 겨울로 자리를 내어주고 이내 그리워하겠지. 얼마 되지 않는 고독한 가을. 내 가슴속까지 물들어오는 고독을 헹구어내어 햇빛 좋은 곳에서 말리고 싶다. 나의 가을은 고독하다. 아트사인 심야라디오. 오늘 DJ를 부탁받는 저는 가을 남자 최내인입니다.
야, 오늘의 첫 번째 광고다. 아트사인 도어턱받침. 휠체어 사용자, 노인, 아이들 보행기, 사무실 등 문턱이 있는 곳에 필수. 문턱 부딪힘과 안전사고를 예방하는데 이만한 상품은 없다는데 베이지와 브라운의 색상으로 선택할 수 있다는 그것. 와우! 빨리빨리 안 가져오냐? 어? 가져와!
홀로 있는 고독의 시간은 쓸쓸하지만 아름다운 나만의 호수. 바쁘다고 밀쳐두었던 나 속의 나를 조용히 들여다볼 수 있으므로 여러 속에 있을 땐 미처 되새기지 못했던 삶의 깊이와 무게를 고독 속에 헤아려 볼 수 있으므로 내가 해야 할 일, 안 해야 할 일 분별하며 내밀한 양심의 소리에 더 깊이 귀 기울일 수 있으므로 혼자 있는 고독의 시간이야말로 내가 나를 돌보는 시간, 여러 속의 삶을 더 잘 살아내기 위해 고독 속에 나를 길들이는 시간.